지금은 어느새 이렇게 집중하고 있는, 그리고 이어가고 있는 작업이 스틸 라이프인데 공교로운 거라고 생각하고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게 어떤 세계를 맞닥뜨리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카메라를 들고. 그러니까 저는 카메라를 들고 있는 사람으로서 폭력을 휘두르는 대상이 제가 마음껏 폭력을 휘두르게 만들어주는 스틸 라이프를 좋아합니다. 꽃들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자기 라이프를 자기들끼리 살아가기 때문에 자기들끼리의 세상을 이룬 장면을 좋아하는 거예요. 그들에게 그 무한한 어떤 자유를 준 것이기도 하지만 사실 제가 세팅한 세계잖아요. 제가 계속해서 무언가를 하고 싶다고 느끼는 거는 지금 상황에 대한 어떤 일말의 만족이나 좋아하니까 계속 하고 싶은 거일 거잖아요. 그런 거는 제가 작업한다는 에너지 자체, 그리고 제가 스스로 저를 의심한다는 그 버릇 같은 거 자체, 지속 가능한이라는 말을 내가 머리띠에 구호처럼 두르고 그걸 소비하면서 살고 싶지는 않다라고 생각해요. 무언가를 소비해버리고 나면 없잖아요, 남은 게. 지속할 수가 없죠, 더 이상. 작업을 계속 할 수 있으면 하는 게 제가 생각하는 지속 가능한이라는 말에 대한 제가 가장 첨예하게 느끼는 부분인 것 같아요. 계속 작업하고 싶다. 이렇게.